Hey, what do you say? This whole town could be red by the end of the day. If you feel alright, we could throw it and drive. With the radio up so loud they can hear us from miles. Me and you, nothing to do. These days they come and go. Me and you, nothing to lose. I feel it in my
이번 낚시는 군산으로 참돔 메탈지깅 출조를 나왔습니다. 타이라바 시즌이 시작되면서 서해 여러 곳에서 참돔 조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메탈지그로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액션은 타이라바처럼 거의 retrieve로만 운영을 합니다. 이번 포인트는 수심이 20m 안팎으로 비교적 얕기 때문에 40g을 위주로 사용해 보려 합니다. 메탈지그는 참돔 지깅 전용으로 출시된 제품도 있으며 시중에 나와 있는 메탈지그 중에 retrieve에도 액션이나 파동이 나오도록 설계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액션이 나오려면 적당한 스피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retrieve 속도에 신경을 써주어야 합니다. 오전 썰물이 진행되면서 참돔들의 활성도가 점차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릴링 속도에 신경을 쓰면서 메탈지그에 적절한 액션이 나오도록 해줍니다. 짧은 건드림 뒤에 큰 입질! 지체 없이 후킹을 해서 참돔을 제압해 나갑니다. 강한 드랙 세팅으로 바늘을 주둥이에 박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랙이 강하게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원줄과 쇼크 리더에 손상이 있는지 매번 잘 확인해 줘야 합니다. 라인이 손상되어 있으면 강한 드랙력 때문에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 메탈지그로 참돔의 입질을 받았을 때는 타이라바와는 다르게 빠르고 강하게 후킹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한 드랙 세팅으로 참돔과의 파이팅을 즐기기 때문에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
야, 메탈을 물고 올라온 한 50 정도 되는 참돔입니다. 50다. 자, 아우, 사이즈 좋습니다. 한번 더 달릴 것 같은데 조금만 있다.
그냥 탁구 잘 걸지. 내가 그 괜찮지 않아?
기똥차다. Yes! 자, 메탈 지그를 물고 나온 60 중반이 넘는 한 66, 7 정도 되는 거의 7자에 가까운 참돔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시원하게 질주를 하는데 빠지는 줄 알고 조마조마했습니다. 자, 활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메탈 지그를 한 번에 때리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썰물이 가면서 계속 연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빵이 빡! 형님! 왔어! 올해 출시된 오시아 콘퀘스트 CT 201MG 모델을 사용을 해서 참돔 지깅을 해보고 있습니다. 작아진 부피와 줄어든 무게로 피로감이 훨씬 덜해서 편했습니다. 게다가 MG 모델도 출시가 되어 SLJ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운터 속도로 6속 안팎을 유지해주며 retrieve. 끝썰물로 가면서 참돔의 활성도가 더욱 올라가고 연속 히트를 합니다. 50cm급 정도의 참돔이 물어도 라인이 거의 풀리지 않게 세팅을 해두었기 때문에 참돔의 몸부림 하나하나가 온몸으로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라인 브레이크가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세팅해둔다면 정말 재밌게 참돔의 손맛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가느다란 오시아 지거 SLJ full solid rod는 유연하지만 아주 질끈하게 참돔을 제압하고 스릴 넘치는 손맛을 전해줍니다. 자, 지그로 잡아올린 참돔입니다. 지금 4마리째고요. 계속 멀리 캐스팅을 해서 한 10바퀴부터 5바퀴 이내로 retrieve 수를 줄이면서 가져오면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심이 20m 이하기 때문에 retrieve를 많이 할 수가 없어요. 많이 지금 뜨지 않는 상황이고 바닥권에 고기 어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바닥권을 철저하게 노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속도는 카운터 기준으로 5에서 7 정도로 약간 좀 빠른 좀 retrieve에 지금 딱딱 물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링 바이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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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사이즈 좋았는데. 아, 사이즈 좋았는데 뒤로 나가고 터버려버리네.
다시 좋은 사이즈의 참돔을 걸고 파이팅을 했지만 카메라 앵글을 의식하느라 뒤로 돌아가는 참돔을 따라갈 수가 없어서 결국 빠뜨려 버렸습니다. 너무나 아쉽습니다.
폴링 바이트에 딱 때렸는데 밑으로 들어가면서 제압에 실패했습니다.
자, 오늘은 군산 연도권에서 SLJ superlight 지깅, 참돔을 대상으로 하는 superlight 지깅을 해봤습니다. 주력으로는 메탈 40g을 운영을 했고요. 금색깔이 들어간 메탈에 오늘 반응이 좋았습니다. 참돔을 노리는 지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이 지깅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주로 retrieve 운영을 통해서 참돔을 노리게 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20m 이하의 얕은 그 어초 포인트에 이제 참돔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retrieve를 높이 올린다고 하면은 입질을 잘 못 받았어요. 하지만 이제 바닥권 한 5m 이하 바닥권을 노려서 운영을 한다고 하면은 입질을 아주 시원하게 괜찮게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조황은 괜찮았어요. 입질도 시원시원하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건드리는 입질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돔의 그 활성도나 물량 모두 괜찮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좀 사이즈가 되는 것을 좀 이제 제압하지 못해서 터트리는 바람에 잡지 못했는데 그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특히 지금 수심이 얕기 때문에 바닥권에 있는 참돔들을 좀 노려야 하는데 이렇게 카운터가 달린 릴을 이용을 하면은 지금 현재 포인트의 수심에 맞게끔 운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저는 오늘 아침에 계속 10바퀴 정도를 운영을 했었는데 아침 일찍 들어간 포인트보다 포인트의 수심이 좀 낮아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모르고 계속 운영을 했다가는 참돔의 입질을 좀 받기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카운터를 확인을 하고서 포인트 수심이 좀 낮아졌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서 5바퀴 정도로 retrieve 5바퀴 정도로 retrieve 그 횟수를 좀 줄였어요. 그랬더니 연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또 메탈이 너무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따라오던 참돔들이 흥미를 잃고 그냥 이제 돌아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끝까지 참돔들이 물고 늘어질 수 있는 곳까지 이렇게 운영을 했고, 그 폴링을 할 때 다시 또 받아먹는 상황을 봤을 때 적절한 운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군산권 이제 뭐 참돔 타이라바, 그 다음에 이런 메탈 지깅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름 내내 즐겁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또 출조를 하고 싶네요. 오늘은 타이 지깅, 슈퍼라이트 지깅을 통해서 참돔을 노리는 낚시를 해봤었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다른 기회가 되면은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